본인 스스로 하다가 죽거나.
감염돼서.
예, 여기 이렇게 막 문댄 다음에 이걸 닦아내면 털이 다 사라진 거예요.
어, 진짜요?
맞아요?
전기로 지지는 거예요? 염증이 생기고 벌레가 꼬이니까.
안녕하세요. 일반인의 시선으로 바라본 피부 이야기, 피부를 말하다 세 번째 시리즈로 돌아왔습니다.
제모 사 회차 준철입니다.
안녕하세요. 피고인 털보 출신 병범입니다.
아, 근데 저 진짜 채널에서 봤어요. 근데 진짜 팬이에요.
아, 그래요? 네.
예.
요즘에 제 팬들이 많이 늘어났어요. 정말 알아보신 분들이 너무 많아졌고.
아, 그 인기를 진짜 실감하고 계신가요?
어, 네. 주변에서 좀 알아보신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아, 근데 지금 봤을 때 이게 털이 이제 하나도 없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털보라는 타이틀은 뗄 때가 되지 않으셨나.
아, 네. 아무래도 좀 이 친구들이랑 이별을 많이 했어요.
어? 친구들이라고 애칭까지 붙여주셨어요, 털한테?
아, 그쵸. 거의 이제 같이 지낸 지 오래돼가지고.
그럼 두 분 다 이제 레이저 제모를 하신 건데, 저 진짜 궁금한 게 레이저 제모 하고 나면 면도는 따로 안 하세요?
저는 이제 면도를 그 전보다는 자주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횟수로 따지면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횟수로 따지면은 저는 보통 하루에 한 번씩은 무조건 필수로 했었는데 지금은 한 이틀에 한 번 정도 하는 걸로.
음. 아, 그래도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횟수가 줄었네요.
저는 매일 하는 건 똑같은데 한 번 면도를 할 때 면도 횟수? 뭐라고 하죠?
아, 그러니까 이거 날지를 몇 번 하는지.
네, 면도 날 횟수가 뭐 예를 들어서 열 번이었다면은 지금은 한 다섯 번 정도로 줄었어요.
오, 아, 그 차이가 있구나. 아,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레이저 제모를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두 분을 통해서 이제 레이저 제모에 관련된 얘기를 많이 좀 들어보고자 모셨습니다. 근데 얘기를 듣기 전에 그 면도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하다 보니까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어, 과연 인류는 언제부터 털 관리를 시작했을까? 제모를 언제부터 시작했을까?
오,
음,
그래서 이번 편은 제모 이야기입니다. 자, 인류가 최초로 그 털 관리, 그러니까 제모를 언제부터 시작했을까요?
저는 한 백 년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백 년이면 천구백이십사 년,
네.
저는 원시시대?
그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시절부터 털 관리를 시작했을 거다.
그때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이게 사실 수염이라고 할 게 없는 게 다 털로 덮여져 있잖아요.
왜냐면 음식을 먹을 때 털이 너무 많으면 여기에 음식물이 붙고 염증이 생기고 벌레가 꼬이니까 조금씩 도려내지 않았을까.
음. 아, 그 강아지들이 우유 같은 거 이렇게 먹고 나면 여기 이렇게 묻는 것처럼.
얇게 묻는 것처럼.
네, 아, 기간으로 따지면 준철님이 좀 가깝긴 합니다. 인류가 최초로 면도를 시작했다고 예상하는 거는 지금부터 대략 이에서 삼만 년 전입니다. 그때는 인류의 빙하기 시절이었어요. 이때 왜 면도를 시작했을까?
음.
사람들은 그냥 추측을 하는 거예요. 날씨가 추우니까 그 저희처럼 수염이 짧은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그때는 수염이 덥수룩할 거 아니에요.
음.
이제 거기에 이제 물이 묻으면서 그게 얼면 얼굴에 동상이 걸려요. 그래서 그 날카로운 돌이나 날카로운 조개 껍데기 같은 걸로 이렇게 털을 좀 잘라내기 시작했던 게 제모의 시초가 되지 않았나 라고 예상을 합니다.
음.
저희는 기록적으로 좀 찾아봐야 되잖아요. 제모에 대해서 기록이 돼 있는 시초는 고대 이집트 시절로 가게 됩니다.
기원전 삼천 년 전 고대 이집트에서는 면도가 엄청 유행을 했다고 해요. 왜 유행하게 됐을까요?
왜 유행하게 됐냐?
아, 저는 왠지 그럴 것 같아요. 이집트니까. 왜냐면 거기 사람들 다 수염이 기를, 많이 기를 거 아니에요. 근데 뭔가 수염이 없는 남자는 뭔가 좀 유니크한 느낌? 그래가지고 좀 그래서 좀 뭔가 그 사람이 좀 더 돋보이고 그러지 않았을까.
오, 와, 어, 근데 맞습니다.
어, 진짜요?
어, 맞아요?
아니, 아니요. <laughs> 정, 아예 정답은 아니고 그냥, 네, 그냥 그 공감한 거예요.
<laughs> 네. 아,
<laughs> 어, 한번.
저 알 것 같아요. 일단 이집트 덥잖아요. 면도를 하고 이 시원함을 알게 되고 또 면도를 하니까 어려 보이잖아요.
네. 음,
제가 알기로는 이집트는 이런 미용의 시초? 시작으로 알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 시원함과 동안 페이스, 이것 때문에 유행하지 않았나.
아, 근데 진짜 확실히 생각하시는 게 다르시네. 말씀하셨던 유니크함과 동안 페이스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미랑 관련된 거잖아요. 잘 보이기 위함, 그러니까 예뻐 보이기 위함 이런 건데 그때는 얘기가 좀 달랐습니다. 북아프리카 지역은 옛날에 굉장히 덥고 또 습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덥고 습하다 보니까 머리에 이가 생깁니다. 이 이가 좋아하는 환경이 고온 다습한 환경이에요. 수염이 덥수룩하면 구렛나루 타고 이렇게 내려와요. 그럼 이제 이 수염에서 이제 이가 자랍니다.
아,
얼마나 간지럽고 불편하고 그리고 심지어 그 전염병까지 돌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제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면도가 유행을 하게 됐는데 그 시절에 면도를 뭘로 했겠습니까? 청동기니까 날카로운 것들로 그냥 막 하다가 실수라도 베이면 죽는 거예요. 지금처럼 뭐 파상풍 주사도 없고 그냥 감염이 엄청 취약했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면도를 해주는 이발사들이 따로 있었다고 합니다. 직업으로 있었는데 뭐 귀족들이야 이발소까지 갈 필요 없이 그냥 자기 집에 전용 이발사를 그냥 고용을 해서 매일매일 면도를 했어요.
어,
근데 그에 반해 이제 서민들은 매일매일 이발소를 갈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뭐 본인 스스로 하다가 뭐 죽거나 아니면은
음,
감염돼서요?
예, 아니면 뭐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뭐 이주일에 한 번 뭐 이발소에 가서 면도를 하거나. 그 뜻은 뭐냐? 면도를 하고 다닌다? 귀족이라는 뜻이에요.
어,
예, 점점 점점 이제 본인의 과시하기 위한 면도로 이제 바뀌게 됩니다.
아, 부의 상징이다.
지금으로 따지면은 매일매일 머리 스타일링하고 다니는 사람들, 하루에 머리 스타일링하면 한 십만 원, 십오만 원 이렇게 들잖아요. 이걸 매일매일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어.
네.
음.
그리고 또 이집트 하면 또 특별한 게 있는데요. 혹시 그 제모크림 써보신 분 있나요? 제모크림?
아, 저 써봤어요.
어, 써보셨어요?
네.
제모크림이 좀 어떻게 쓰는 거죠?
어, 제모 크림을 여기 크림 여기 바른 다음에 여기 이제 한 시간이 좀 지나면 이제 샤워기로 해가지고 물을 딱 지어내면은 털이 싹 사라지는 그런 효과를 가진 크림입니다.
아, 그냥 바르고 그냥 물을 뿌리면 화학적 작용에서 이게 지워지는 건가요?
어, 네네.
근데 그 제모크림의 시초가 이집트에서 시작된 거 아시나요?
네.
에? 또 이집트예요?
어?
또 집트?
이게 예, 또 지금 이게
<laughs> 또 집트?
어, 이집트가 되게 많이 하네요.
좀, 좀, 예, 좀 신기하죠?
네.
아니 지금 들어보면 되게 화학적 작용을 많이 하는데 이걸 이집트에서 어떻게 했지? 라고 생각을 해보면 석회와 비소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음. 비소요?
예, 그래서, 그래서 잠깐 짤막한 상식은 비소는 독성 물질입니다.
비소가 뭐예요?
결국은 이 털을 녹이려면 뭔가 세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독성 물질인 비소와 석회를 이용해서 여기 이렇게 막 문댄 다음에 이걸 닦아내면 털이 다 사라진 거예요.
어.
예, 지금 그 비소는 현대 와서는 농약, 뭐 화학비료 이런 데 쓰이는 그런 건데,
그때 쓰던 그런 좀 좋지 않은 성분들이 들어간 제모 크림이 현대 와서 조금 이게 안전하게 되면서 지금의 제모 크림으로 된 건가요?
지금은 그 비소보다는 훨씬 안전한 물질로 하겠지만 아무래도 이게 털을 녹인다? 그럼 피부에 너무 좀 자극이 많이 될 것 같다, 제 생각은 그렇거든요.
음.
음.
또 이집트 시대 이후로 또 한동안 또 좀 면도가 좀 잠잠했어요. 잠잠하다가 또 한번 면도가 빵 뜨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 로마 시대입니다. 그리스 로마 시절에는 그 석상들이 이게 어떻게 보면 걔네들 입장에서 이제 신이잖아요. 근데 어? 신의 몸에 털이 하나도 없어? 털이 없는 건 좀 신성하고 고귀한 존재다라는 그런 인식이 생겨가지고 그때부터 서민들도 다 털을 밀고 다녔다고 합니다.
음. 그 당시에는 그러면 약간 신들이 지금으로 따지면 인플루언서 같은 존재인가요?
정확한데요?
아, 그런가요?
네, 맞아요.
어.
보고 따라가고 싶은 존재들인 거죠.
음.
이 본인을 신이라고 추앙하는 자가 있었는데 이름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알렉산더 대왕이라고 유럽을 그냥 제패하던 그 대왕이 그래서 면도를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나는 신이다. 그래서 나도 면도를 한다. 이런 느낌으로요?
맞아요. 맞습니다.
어.
또 여기 또 재밌는 썰이 하나가 있는데, 그때 아, 면도가 너무 안 되잖아요. 아시다시피 그냥 저희 이 상태로 그냥 밀면 안 밀리잖아요. 그리스 로마 시대 때 이제 사람들이 목욕탕에서 목욕을 하고 나와서 면도를 하니까 너무 부드럽게 잘 밀리는 거예요. 수증기를 쬐고 면도를 하면 면도가 잘 되는구나. 그래서 목욕탕에 이발소가 들어섭니다.
아, 목욕통 안에 이발소요?
어.
네. 근데 지금 생각해보시면 저희 어릴 때 동네 목욕탕 가면 안에 꼭 이발하시는 아저씨들 계시지 않았어요?
네.
어, 네, 맞아요.
그쵸?
네.
그거의 시초가 그리스 로마 시대 때부터 이어진 거다라는 썰이, 네, 그래서 그때 생긴 거라고 합니다.
아, 아, 그렇구나.
네. 자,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는 사실 뭐 면도와 관련해서는 뭐 크게 뭐 발전된 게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면도할 사람 하고 안 할 사람 안 하고 이제 좀 어느 정도 개인의 자유로 이제 이어졌는데, 천구백 년도에 들어와서야 이제 면도의 비약적인 발전이 시작됩니다. 천구백 년도 초반 킹 캠프 질렛이라는 남자에 의해서 면도의 문화가 백팔십 도 바뀌게 됐습니다.
어,
익숙한 이름 같은데요, 뭔가? 질레트?
어? 질레트?
맞습니다. 바로 질레트의 창업자입니다. 네, 킹
음, 어, 이 사람 이름도 멋있네요.
음.
킹 캠프 질레트.
어, 왕의 면도.
<laughs> 왕캠프
네.
<laughs> 왕캠프 질레트.
질, 왕캠프 질. 천구백일 년도에 일회용 면도기에 대해 특허를 받았고, 천구백삼십오 년도에 최초로 전기 면도기를 발명합니다.
전기 면도기요?
맞습니다. 아, 이게 사실 쉽지 않죠?
궁금한 게 있는데 전동 면도기가 아니라 전기 면도기요?
네. 네, 전기 면도기요.
전기로 지지는 거예요?
아니, 지지는 건 아니고요. 전기를 이용해서 이거 돌리는 거죠.
아,
근데 여기다 이제 망을 설치를 해가지고 피부에 직접적으로 닿지 않게. 네, 그걸 이제 발명을 했어요.
오,
음,
그럼 사람들은 이제 아, 다치지 않고 베이지 않고 피날 일도 없이 면도를 할 수 있구나. 그때부터 이제 면도가 그냥 선풍적으로 인기를 끌어버립니다.
거의
오.
네, 그쵸.
혁명적이었을 것 같은데요.
모든 사람들이 이제 대부분 다 면도를 하고 다닐 정도로 그때부터 이제 면도의 붐이 일었습니다.
음, 어,
근데 이보다 조금 더 이른 천구백이십이 년도에 지금 두 분이 받으신 레이저 제모가 그때 발견됐다고 합니다.
천구백이십 년도에
네.
천구백이십 년도에요?
레이저,
신기하죠?
네.
엄청 최근일 줄 알았죠?
혹시 그때도 많이 죽어나갔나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런 건 아니고, 그 천구백이십이 년도에 그때도 이제 레이저 같은 거 있었잖아요. 근데 어느 레이저 학회 이제 연구원이 우연하게 발견한 겁니다. 그 좀 검은색 탄소 용액을 피부에 바르고 그걸 탁 레이저를 쐈더니 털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걸 발견했어요.
오.
아 근데 이게 사실 발견했다고 이게 사람들한테 다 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때 당시에 뭐 레이저가 흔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게 정확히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기 전까지는 공식적으로 막 이렇게 사용되지는 않았는데 이제 그때 이후로 이제 저희한테 이제 보급이 되기 시작한 거죠. 아무튼 레이저 제모가 최초로 발견된 거는 천구백이십이 년도다.
빠르네요, 되게.
네, 엄청 빠르죠.
어.
돌칼, 이제 날카로운 조개에서 이제 현대에 저희가 레이저 제모로까지.
조개에서 시작이 됐네요. 조개 껍데기에서.
뭐 이집트 때는 얼굴 면도를 했겠죠. 그리고 고대 로마 때는 온몸에 있는 털을 제모하는 게 유행이었다고 했고, 그리고 이제 현 시대에 와서는 사실 뭐 얼굴 면도야 뭐 당연한 거고, 브라질리언 왁싱이라고 하듯이 온몸에 있는 털을 좀 미는 게 좀 어느 정도 좀 유행을 탄 적이 있잖아요.
음.
물론 털은 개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하지만 그 개성도 제 생각인데 좀 멋있게 자라면 개성인데 이상하게 자라면 솔직히 깔끔하게 미는 게 낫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솔직히 과거에는 불편하고 힘든 방법으로 면도를 했지만 현 시대에는 엄청 깔끔하게 쉬운 방법으로 이렇게 깔끔한 얼굴이 될 수 있다 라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음.
이 편에서 두 분의 제모에 관련된 꿀팁과 현 시대의 제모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이 편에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